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모험 권대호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자, 이번에도 장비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자, 보시면, 자, 흐느끼는 자의 슬픔. 이게 무기 상태, 무기 자체를 보면 부채예요. 자, 인챈트를 보면 과열 인챈트가 있고, 자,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독꽃잎. 자, 광란 인챈트가 있죠. 그리고 요거, 아, 투구는 없다. 마법에 있지. 자, 마법 전율한 땅. 이것도 산 거고요. 자, 광란 인챈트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장비, 즉 1만원 주고 산 거예요. 이런 진행이에요. 이렇게 잘 봐. 요렇게 이런 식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특가 상품 이겁니다. 일일 특가 상품이 있죠. 이걸 보고 구매를 한 겁니다. 자, 내용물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새는 이게 떠요, 진짜. 자, 전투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4번 정도 물리치고 마지막에 또 보스가 나오는데 그것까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예, 마법은 뭐 그냥 그거예요. 그 수도자의 부족 그거. 아시겠죠? 그 마법이. 아유, 좀 맞아라.
자꾸 공격을 피하는데 좀 빨리 끝내자. 어? 빨리 끝내자고. 야, 개쩔어. 광란으로 인해 피가 다 깎여버렸네요. 아, 진짜. 난 이런 거 봤어. 이런 건 괜히 쓸데없다니까. 쓸데없이 이런 게 나와. 계속 가자. 넌 이거나 먹어라. 넌 이거나 먹어라. 자, 계속 먹어라. 자, 계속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자, 안되네. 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니까. 에휴, 광란이 없어서 그래. 광란이 지금 피가 다 깎일 텐데. 자, 마지막이군요. 오, 좋았어. 자, 과열 덕에 빨리 끝난 겁니다. 자, 올 것이 왔군요.
자, 갑시다. 자, 장비를 보면 장비는 아시다시피 요 무기, 갑옷, 마법은 다 풀강으로 되어 있어요. 오직 요 투구랑 요것만 풀강이 안 되어 있는데 원래 특가 상품에 사면은 다 풀강으로 되어 있어. 자, 가자. 재빠르게 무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야. 야, 피가 왜 이렇게 많이 깎여? 잠깐만, 불안하다. 피가 엄청 많이 깎여. 아니, 풀강화 되는데 피가 이렇게 많이 깎여? 정말 무서운 놈이구만. 무서운 놈이에요. 피가 존나 많이 깎여. 최대한 맞으면, 아이고. 맞으면 안 돼. 헛! 오케이. 헐, 아우. 저것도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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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됐어요. 이렇게 해서 끝.